오늘 방문하신 고객님은 사백만 원대 중고차를 구매하러 오셨어요. 차종은 어메이징 뉴 크루즈 차량과 i40 살론을 보러 오셨는데요. 과연 고객님은 어떤 차량을 구매하셨을까요? 첫 번째 차량은 어메이징 뉴 크루즈 일 점 사 엘티제트 등급이고요. 십오 년식에 십사만 킬로 사백오십만 원. 엔진부터 점검하는데 처음에는 소리가 괜찮았거든요. 괜찮죠? 근데 소리가 계속 커지는 거예요. 패스. 두 번째 차량은 i40 살룬 일 점 칠 디젤의 유니크 차량이고요. 십육 년식 십구만 킬로 사백이십만 원. 와, 싸다. 상부에서 보이는 누유는 없었고 디젤이다 보니 소리는 좀 덜덜거리긴 하더라고요. 덜덜. 외판 상태는 범퍼에 유격이 있기도 하고 라이트에 백화현상도 보이고 휠기스도 보이고, 근데 사백이십만 원짜리 매물이다 보니 고객님도 크게 신경 안 쓰시더라고요. 실내는 깔끔했는데 후방 카메라에 문제가 보이네요. 크루즈보다는 상태가 양호해서 이 차량으로 시운전을 해보는데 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앞바퀴에서 소음이 나더라고요. 카센터에 방문하여 정비사님 의견 들어보았는데요. 전체적인 상태는 양호한데 소리의 원인은 stabilizer 활대링크라고 말씀하시네요. 서비스로 후방 카메라 수리비용 지원해드렸고요. 하부 활대링크 양쪽 다 교체해드렸습니다. 한 번 더 시운전 해보면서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 당일 출고하였습니다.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